볼 때는 단지 봄만이 있을 것이고, 들을 때는 단지 들음만이 있을 것이고, 느낄 때는 단지 느낌만이 있을 것이고, 알 때는 단지 앎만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일러주셨습니다. 부처님께서는 더 붙이신 게 바히야야, 그것에 의함이 있지 않으면 그대에게는 거기에라는 것이 있지 않다. 바히야야, 그대에게 거기에라는 것이 있지 않으면 그대에게는 여기 이 세상도 없고 저 세상도 없으며 이 둘 가운데 것도 없다. 이것이 바로 괴로움의 끝이 되느니라. 내 뜻과 상관없이 정해진 바가 있다라고 우리가 착각할 수가 있어요. 하지만 그런 게 아니다. 정해져 있는 바가 없어요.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달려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그것에 의하는 바가 없다라는 거예요. 이 법문을 듣고 바히야는 높은 경지에 깨달음에 올랐어요. 아라한이 됐어요. 근데 이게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부처님 제가 출가를 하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알겠다 하고서 계를 그 자리에서 줘요. 그러니까 탁발하시다가 법문도 설하시고 수계도 해줍니다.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자신이 공부한 바를 다시 한번 살피려고 이렇게 가다가 성난 황소의 뿔에 받쳐서 그 자리에서 죽습니다. 그러니까 아라한이 되자마자 바로 죽게 되는 거예요. 이제 부처님께서 이제 탁발을 다 마치시고 공양하러 가시는 길에 바히야가 죽어있는 모습을 봅니다. 그 같이 함께 탁발했던 스님들에게 이 바히야는 우리와 똑같은 수행자이고 높은 경지에 올랐으니 수행자의 예를 갖추어서 다비식을 해줘라 라고 합니다.